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피입니다. 네, 원래대로라면은 그 7월 첫 영상으로는 인포비 카드깡 영상을 하고 싶었는데 근데 그 팩이 월 말에나 나온다고 해가지고 늦춰지게 돼버렸네요. 띠발. <laughs> 네, 그래서 아쉽지만 오늘은 다른 팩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타란 악몽의 미궁. DN 고전팩 중에서 좀 재밌는 거 없을까 싶어서 찾아봤는데 이 팩이 꽤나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이 팩의 대표적인 카드들 좀 살펴보면 뭐 옛날에 좀 강했던 단결의 힘이나 뭐 매직 실린더, 그리고 지금도 금지카드인 생환의 패 뭐 그런 것들이 있겠네요. 그리고 이 팩에는 무려 엑조디아의 마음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위저보드 시리즈가 다 수록돼 있죠. 사실 뭐 위저보드가 함정카드 빼면 전부 다 노멀이어서 쉽게 구할 수 있긴 한데, 근데 하필이면 위저보드 함정카드 자체가 울레여가지고 그것 때문에 한 박스로 얻긴 좀 힘들긴 하죠. 그래서 오늘 저희 최종 목표는 이 한 박스에서 과연 위저보드 5장을 다 얻을 수 있을지를 한번 목표로 잡아볼게요. 그리고 앞서 말했던 카드들도 좀 좋은 카드들이기 때문에 한번 놔주면 좋겠네요. 오랜만에 팩 디자인을 좀 보시면 메인에는 당연히 뭐 우리의 아템이 그려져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웬 이상한 가면이 하나 그려져 있네요. 이게 아마 그 함정카드 중에 그 재물봉인의 가면인가 그거일 텐데, 근데 이게 완벽한 지뢰카드여가지고 위저보드 대신 이거 나오면 진짜 킹받겠다. 그리고 반대편을 보시면 바크로가 사용했던 에이스 몬스터인 다크네크로피아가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위쪽을 보면 아, 좀 익숙한 얼굴, 네, 혹성의 마지막 전사라고 하는 몬스터가 그려져 있네요. 이게 만약에 나오면 효과 그때 설명할 거긴 한데 좀 족같은 카드예요. <laughs> 자, 그럼 팩은 이제 그만 보고 안에 내용물을 보도록 하죠. 갑니다. 악몽의 미궁 카드깡 가이시. 오, 보라색 팩도 은근 예뻐. 바이올렛, 자비심 깊은 수도녀, 가면주술사 커스트 규라, 퓨전 게이트, 물의 정령 아쿠에리어, 전면 번개 뱀장어. 시작부터 노멀 팩이라니 정말 좋군. 힘의 집약. 이거 애니메이션에서 유이가 딱 한 번 썼던 잡카드. 그리고 히스테릭 천사, 플라잉 피시, 암석의 정령 타이탄, 인어 괴물 피셔 비스트, 물자 조달원, 춤추는 요정, 여왕 사마귀, 사이크론 레이저. 오! 첫 번째 원래로 이게 단결의 힘은 아니지만 그 단결의 힘이랑 다른 장착 마법 카드죠. 마도서의 힘. 자신 필드의 마음 한 장당 장착 몬스터의 공격력 수비력을 500포인트 올리는 카드예요. 이게 단결의 힘만큼은 아니지만 예전에 장착 덱 같은 데선 좀 많이 썼더라고요. 오히려 장착 덱으로 따지면 마음 비율이 더 많기 때문에 이 카드가 좀 더 효율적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카드도 꽤나 좋은 카드인데 그래도 한 장 딱 나와줬네요. 처음부터 지뢰는 아니다 그래도. <laughs> 오케이, 단결의 힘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슷한 거 얻었어. 약간 꽁 대신 닭인가 이게. <laughs> 아마존의 수의 명사수. 아, 얘도 금지 카드죠 아마. 에라타만 하면 금방 풀려나는데 이게 에라타를 굳이 안 하는 거 보면 뭐 애초에 에라타 하면 쓰잘데기 없으니까. 그리고 멜키드 사면수, 현옥의 두루마리, 물자 조달원, 성녀 잔느. 오, 설마 당신이 세이버? <laughs> 배신의 여기사, 랜드스타의 검사, 번개검, 다크 히어로 존바이어, 도굴꾼의 보복, 화염의 마녀, 샤인 어비스, 사이크론 레이저, 사령백작, 몬스터 박스. 애니메이션에서 조노우치가 좀 즐겨 썼던 카드죠. 이상하니만큼 조노우치가 운이 좋아가지고 이런 도박 카드를 좀 많이 썼죠. 요정, 가제트 솔저, 저주인형, 화염의 정령 이프리트, 사령의 소굴, 도굴꾼의 보복, 크림슨 여수호병, 그림의 숨은자, 환영의 요정, 여사신 누비아, 다크히어로 존바이어, 화염의 마녀, 멜키드 사면수, 암흑의 문, 왜? 아, 뭐야 이건. 아씨, 울레, 가면마수, 헬레이저. 네, 얘 아는 얼굴이거든요. 얘가 그 애니메이션에서 그 빛의 가면, 어둠의 가면 그 듀오가 사용했던 몬스터인데 가면마수의 의식으로 의식 소환되는 공격력 3200의 몬스터죠. 네, 정말 뭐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는 카드예요 그냥. 애니에서는 그나마 푸른 눈의 백령보다 높아가지고 꽤나 임팩트는 있었는데 근데 현실에서 뭐 누가 씁니까 뭐 이딴 거. 아, 근데 큰일 났는데 나 이미 울레 한 장 나와가지고 얘까지 나오면 이제 울레 안 나올 텐데 이거. 아, 망했어. 아, 진짜 헬레이저 너 때문에 망했어. 아, 이러면은 위저보드가 의미가 없어지잖아. 이러면 아, 왜 울레 까봤자 안 나올 거고 그럼 위저보드 못 모을 거고 그러면은 뭐 이게 좋은 카드가 더 나오려나 이게. 뭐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저주인형, 휴머노이드 슬라임, 배신의 여기사, 벌거벗은 임금님, 뭐야. 아, 슈레네 이거. 아씨. 아, 이거 너무 이거 처리가 밋밋해가지고 노멀인 줄 알았네. 아, 근데 또 가면이야. 아, 이번엔 뭔데? 아, 저번에는 뭐 이더니 이번엔 가면이네. 에라이씨. 네, 슈레 카드로 저주의 가면. 장착한 몬스터는 공격할 수 없고 standby phase마다 주인은 500포인트 데미지를 받네요. 몬스터 제재는 해봤자 공격 못하는 거여가지고 그렇게 많이 쓰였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 불안하다. 갑자기 마도서의 힘에서 급떡락했다. 회오리 해류벽, 춤추는 요정, 랜드스타의 검사, 스피러스 레이디, 아, 죽음의 메시지 A. 네, 처음으로 나온 위저보드 카드네요. 이 위저보드가 그 파이널이라고 하는 문자가 합쳐지는데 그 중에서 A 문자 카드가 나왔네요. 원래는 데스인데 이게 해외로 나가서는 이상하게 파이널이 됐죠. 이게 데스가 뭐가 나쁘다고. 아, 이랬는데 나머지 4장은 다 나오면 진짜 너무 슬플 것 같은데. 수호령의 부적, 화염의 마녀, 목 없는 기사, 프레임 댄서, 아, 죽음의 메시지 N. 네, 파이널의 N이 나왔네요. 원령의 습지대, 배신의 여기사, 여왕 사마귀, 사령백작, 아, 죽음의 메시지 I. 뭐지? 왜 이렇게 연달아 나오니? 이거 일부러 노리고 만든 건가? 분명 섞었는데 한번. 아짜, 저 헬레이저가 눈치가 없어. 아, 쟤만 안 나왔으면 진짜 좀 기대하면서 뜯었을 텐데. 신성한 혼, 악몽의 망령, 선택받은 자, 바람의 정령 가루다, 도굴꾼의 보복. 솔직히 좀 걱정돼요. 이 영상 과연 쓸 수 있을지 좀 살릴 수 있을지가 좀 걱정이다. 레이디 펜서, 멜키드 사면수, 가루다, 카운터 펀치. 야, 진짜 찰지게 맞았네. 무슨 얼굴이 완전 괴짜 가족이다. <laughs> 뱀장어 얘 스펙 지금 봤는데 와, 스펙 꼬라지가 진짜. 아마존에서의 명사수, 커스트 규라 또 가면, 본 해마, 인어 괴물 피셔 비스트. 아, 레어 비율 오류 나가지고 좀 울레 한 장 또 딱 나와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되게 기쁠 것 같은데. 아니 뭐 시크릿 레어 한 장 딱 나와줘도 좋고.
이제 9팩 남았는데 이거 슈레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몬스터 복스, 픽시 가디언, 샤인 어비스, 이프리트, 승령술사 조개. 네, 얘도 메타비트 덱에서 좀 많이 쓰이는 카드죠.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반가운 애는 아니구나. 꺼져. 바이러스 블랙더스트, 플라잉 피시, 여수오병, 세이버, 아, 슈레 카드, 함정 카드. 아, 네, 욕망의 단지. 자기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하는 심플한 효과를 가졌죠. 뭐 이름, 일러스트, 뭐 효과 보면 알겠죠. 뭐 그냥 항아리의 파생형이죠. 항아리가 단지로 진화한 느낌. <laughs> 자, 이제 남은 슈레는 아마도 두 장. 북스, 가디언, 사면수, 이프리트, 아, L, 선택받은 자, 샤인 어비스, 화염의 암살자, 약체와 가면, 효과 몬스터다. 짜란. 아씨, 이 새끼는 또 뭐야 이거. 영멸술사 카이쿠. 네, 뭔가 얼굴 반쪽이 기괴한 빡빡이. 이 카드가 전투 데미지를 주면 상대 묘지의 몬스터를 두 장까지 제외시킬 수 있네요. 그리고 이 카드가 필드에 있으면 상대는 묘지의 카드를 게임에서 제외할 수 없네요. 스펙 자체는 높아서 예전에 쓰였는지는 잘 모르겠다. 예전에 약간 제외시키는 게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기도 하고. 이제 한 장 남았을 텐데 그거마저 망하면 이건 좀 큰일 난데. 퓨전 게이트, 웜드레이크, 명사수, 웜드레이크, 아, 이거 슈레, 이거 슈레인가 이거? 네, 마지막 슈레가 한 장 나왔네요. 화염의 프린세스. 네, 이 카드 좀 유명하긴 한데 이게 약간 미소녀인가? 미소녀? 옛날 감성. <laughs> 네, 효과는 심플하게 자기 라이프를 회복할 때마다 상대 라이프에 500 데미지를 주는 효과예요. 네, 그래서 옛날에는 이 카드를 중점으로 한 번덱도 좀 있더라고요. 네, 그래도 마지막 슈레는 그나마 아는 카드가 나왔네요. 아유, 진짜. 네, 오늘 이렇게 악몽의 미궁을 한 박스 한번 뜯어봤는데요. 네, 뭔가 이게 결과물이 참 실망스러워요. 저번에 뜯었던 그 사이버다크가 너무 충격적이었어가지고 막 그 정도로 짜증나거나 충격이진 않았는데, 근데 이번 팩은 뭐랄까 제가 여태까지 뜯었던 카드팩 중에서 제일 뭔가 재미가 없었어요. 위저보드도 이거 봐봐, 이거 I, N, A, L 이렇게 다 모였는데 이거 F가 없다고. 진짜 퍽. 아, 진짜 내 여기 한 글자를 딱 떼가지고 여기에 딱 붙이고 싶다 진짜. 아, 내 불평 그만하고 일단 레어 비율은 대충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예상했던 것처럼 이 위저보드 파츠 4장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이게 본체가 메롱이라서 그렇지. <laughs> 네, 혹시나 이 팩에 좀 관심 가시는 분들은 이 결과물들을 좀 보시고 참고하시길 좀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로 하죠. 전 이제 좀 재미없긴 했지만 그래도 뭐 영상 올리기 위해서 편집해야죠. <laughs> 다음은 재밌는 인포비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